바비브라운 아이브로우 펜슬 5종을 비교 분석했습니다. 롱웨어와 프리사이스, 당신에게 맞는 제품은 5위입니다. 바비브라운 아이브로우 펜슬로 완벽한 눈썹을, 유니버셜 레드로 자연스럽게 52,000원에 만나는 기회. 섬세한 터치로 또렷하고 아름다운 눈썹을 완성해보세요. 4위입니다. 바비브라운 아이브로우 펜슬로 자연스러운 눈썹 완성. 뉴트럴 블론드 색상으로 더욱 세련된 연출이 가능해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섬세한 컬러로 자연스러운 눈썹 완성. 바비브라운 아이브로우 펜슬로 또렷하고 세련된 인상을 연출하세요. 원가 이하의 특별한 기회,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바비브라운 아이브로우 펜슬 리필로 섬세하고 자연스러운 눈썹을 완성하세요. 롱웨어 포뮬러로 하루 종일 지속되며 지금 구매하시면 할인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바비브라운 아이브로우 펜슬로 섬세하고 자연스러운 눈썹을 완성해보세요. 뉴트럴 다크 브라운 색상으로 더욱 또렷하고 세련된 인상을 선사합니다. 지금 특별한